약 2주 전부터 원인 불명의 피부질환을 앓았던 배우 이지훈의 딸 루이가 정확한 진단 결과를 전달받았다. 이지훈의 아내 아야네는 4일 자신의 인스타그램에 루이 농가진 진단 받았어요라며 걱정해주신 분들, DM 주신 분들 다시 한번 감사합니다라고 인사했다. 아야네는 항생제를 먹으니 확실히 하루 만에 좋아지는 것 같다며 농가진 걸릴 만한 상황이 아니었기에 의아하지만 원인을 알아서 안심이 된다고 심경을 전했다. 앞서 지난 1일 아야네는 루이가 2주 전부터 두드러기, 여드름 같은 게 생겼다. 처음엔 단순 기저귀 발진인 줄 알고 연고 바르고 경과를 봤는데 갑자기 번져 소아과를 방문했다고 알려 많은 이들을 놀라게 했다. 그러면서 그는 기저귀 발진인 것 같다는 소견에 처방받은 약을 발랐는데 갑자기 수도처럼 올라오더니 옆으로 번져서 낫지 않아 소아과에 재방문했고 결국 대학병원에 가보는 게 좋겠다는 말을 들어 응급으로 내원했다고 알린 바 있다. 한편 이지훈은 일본인 아야네와 2021년 11월 결혼했다. 두 사람은 시험관 시술 끝에 아기를 임신, 지난해 7월 17일 득녀했다. 이들은 유튜브 채널 지아라이프를 통해 일상을 공유하고 있다.